아, 깜깜해.
어서 와.
어이, 신참왔군. 안녕? 너희들은?
우린 재활용 쓰레기인데
일반 쓰레기통에 들어왔어.
저런, 그렇구나.
우리 재활용 쓰레기는 분리수거를 해야 돼.
분리수거 쓰레기 다 함께 알아볼까요?
신문지, 색종이, 나처럼 우유팩 같은 종이류.
나처럼 음료를 마신 후 남는 빈병이랑 캔 종류, 그리고 페트병.
스테인리스 그릇같이 철이 들어간 제품들이 있지.
유리도 따로 분리해서 버릴 수 있어.
음식물 쓰레기같이 젖은 쓰레기도 따로 버려야 하지.
재활용되는 우리들은 수집장에 모여 분류되고 용도에 맞게 다시 재탄생하지. 재활용 마크를 확인해봐.
일회용품을 줄이고 쓰레기의 양을 줄이는 게 중요해.
와, 멋진걸?
일반 쓰레기도 뭔가 있지 않을까?
글쎄, 난 못 들어봤어.
우리랑 다를 거야.
먼저 쓰레기 수거차가 싣고 갈 거야.
음, 기다려봐야겠다.
흠, 너희들 아직 안 자고 뭐하니?
어?
음.
어머, 아저씨! 우린 어떻게 되나요?
재생에너지가 된단다.
와, 어떡해요?
고향 환경에너지 시설에서 에너지로 바뀌지.
아, 얼른 가보고 싶어요.
새벽에 같이 가보자꾸나.
네. 어?
음, 환경미화원이 왔구만.
이제 나가요?
그렇단다.
음? 재활용 쓰레기가 섞였군. 종량제 봉투만 회수해 가지. 예.
어? 어?
자, 야, 갑시다.
와, 안녕하세요.
어서 오렴.
와, 많이 모였네요.
쓰레기가 모이면 어떻게 될까?
산처럼 쌓이나요?
쓰레기를 처리하지 않으면 지구는 쓰레기산이 되겠지.
그래서 고향 환경 에너지 시설에 쓰레기가 모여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로 바뀌는 거란다.
보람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단다.
쓰레기는 중요한 자원이지.
아, 다 왔나 봐요. 오, 아, 와, 여긴 친구들이 많구나.
안녕. 어디서 왔어?
어, 난 일산 동구에서 온 고양이야.
난 일산 서구에서 온 우왕이라고 해.
난 고봉이, 덕양구 출신이야.
여긴 어디야?
이곳은 폐기물 저장소야.
우리가 겨울엔 난방열, 여름엔 냉방열로 사용되고 온수 빛을 비추는 전기가 되기 전에 모이는 것이지.
난 어제 왔어. 빨리 에너지가 되고 싶다고.
어떡해?
<laughs> 내가 고향 환경 에너지 시설을 설명해주지. 여기 우리가 모인 이곳은 폐기물 저장소야. 여기 우리가 처음 들어올 때 타고 온 쓰레기 수거차가 고향 환경 에너지 시설로 들어오고 난 후
우선 우리들을 한 곳에 모으는데 덕양구, 일산 동구, 일산 서구에서 온 쓰레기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크레인과 대형 폐기물 파쇄기로 골고루 섞어 쓰레기를 고르게 만들지.
또 크레인은 우리를 용융로로 옮겨주고 열분해 용융로에서 코크스, 석회석 등과 섞여 천칠백 도 이상의 높은 온도에서 쓰레기가 녹아 액체와 기체로 변해. 이때 남은 찌꺼기는 철과 모래로 변해 모두 재활용을 하지.
열분해 용융로에서 발생한 분해가스는 안정적인 연소를 위해 연소실에서 완전 연소되지. 이후 폐열 보일러에서 증기를 생산해.
어떡해?
연소가스를 냉각하고 에너지의 효율적인 이용을 위해 열을 회수해서 증기를 생산하고 온수와 열 교환 후에 지역 주민에게 냉난방과 자체 열원으로 쓰이지.
우와, 증기가 자원이 되는 거구나.
맞아. 우리가 냉난방열, 온수, 전기로 공급되기 위해 여열 이용 설비 과정을 거치는 거야.
어떡해?
열 병합 발전기를 통해 시간당 오천 킬로와트의 전기를 생산하고
대부분은 전기 생산 후 남은 열은 열 교환 시설로 보내져 인근 아파트와 주택의 난방과 온수로 사용되고 있어.
굴뚝에서 하얀 연기도 나오잖아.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대부분 수증기야. 쓰레기가 탈 때 생기는 다이옥신 같은 나쁜 가스들이 반건식 반응탑 등을 거쳐 자연에 무해한 가스가 되거든.
온도 차이 때문에 겨울에만 하얀 연기로 나오는 거야.
그럼 타고 남은 재는?
폐열 보일러, 반건식 반응탑, 여과 집진기에서 발생한 비산재는 저장조에서 모으고 다시 매립지로 보낸다고.
우선 용융로에서 폐기물을 철과 모래로 처리하고 나머지 제도 공정을 거쳐 안전하게 처리하는 셈이야.
아, 그렇구나.
고양 환경에너지 시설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어 안전하게 쓰레기와 소각재를 처리해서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지켜주는 곳이야.
우선 쓰레기를 분리수거해야겠지?
되도록 쓰레기를 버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
요, 저기 크레인이 온다. 요, 어,
으아, 뜨겁다.
용융로로 가나 봐.
<laughs> 다 에너지가 되는 과정이라고.
이것 봐, 우리 몸이 점점 변하는 것 같아.
증기로 바뀌고 있어.
엄청 뜨겁네.
음, 쓰레기가 잘 분해되고 있군.
이제 폐열 보일러를 통과하나 봐.
난 증기 터빈을 거쳐 전기가 될 거야.
이제 우린 지역 난방시설로 가겠지? 서로 만날 수 있을까?
글쎄, 아쉬운걸.
걱정 마. 내가 다 찾아낼 테니까. 나 먼저 간다.
고봉아!
고양아, 다시 만나자.
잘 가! 우리도 가볼까?
응, 그러자.
우와, 엄청난걸.
우와, 따뜻한 집이다.
고양이니?
어머, 우원아, 어디야?
나 여기야, 여기. 온수로 바뀌었어.
포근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걸?
나도 <laughs> 좋다. <laughs>
고봉이는 못 봤어?
글쎄, 어디에 있을까?
여러분, 들리세요? 저는 훈훈한 난방열이 되었어요. 우리 다 함께 고봉이를 찾아주세요.
고봉이는 어디 있을까? 다른 집에 갔나 봐. 안 보여.
흠...
짠! 난 여기에 있어.
고봉아!
난 환하게 밝히는 빛이야. <laughs> 거봐, 우린 다시 만난다고.
응. 잠깐! 우리 고양시의 마스코트를 소개할게.
<laughs> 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고양 환경에너지시설은 고양시에서 발생하는 생활 쓰레기를 최신의 소각 설비인 열분해 가스 용융 방식으로 처리하는 곳이에요. <laughs> 가스와 용융로는 우리가 버리는 다양한 쓰레기를 처리하고 불연성, 고온에서 녹는 물질까지 완전히 녹여 모래 성분의 슬래그를 얻을 수 있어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쓰레기를 자원으로 활용하는 셈이에요. <laughs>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여 버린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한층 깨끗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두 가지만 약속해요. 첫째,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타는 쓰레기와 재활용 쓰레기를 잘 분리하여 버리기. 둘째, 매일매일 버리는 쓰레기를 조금만 줄이기. 이렇게 하면 정말 멋진 자연환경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안녕. 그럼 안녕. 친구들, 집에서 만나요.
안녕.